전에 거기 있었다니요, 집이. 그 전에 있었어요, 거기.
물 건너는 집이 없어.
그 전에 있었는데 헐어냈더라니요. 이 수수는 숙련되는 애가 없는 것 같아요. 해마다 보면 잘 되더라고요.
이 수수가 이렇게 보니까
예.
종자가 한 두세 가지 돼. 지금 이렇게 키가 안 크는 수수도. 이건 이삭이 굵은데,
예.
굵고 이렇게 한 군데 뭉쳤는데 어떤 거 보면 좀 깨쳐졌어, 이렇게.
아니, 수수는 해마다 잘 되더라고, 해마다. 뭔 작년에 저쪽에 고향, 여기 농사 지면은 많이 말려 놓으셨네.
아, 못 말랐어요.
예?
한 개도 못 말랐어요.
여기 말란 게 있구만. 와, 많다. 이 건조기다가 넣어서 말리지 않아요?
아, 그건 아직 그건 양근으로 지금 말린 거고, 이게 저건 건조기에 들어가기 좀 이제 시들어야지.
양근은 뭐 보고 양근이라 그래요? 태양초?
햇빛에 말린 거예요, 햇빛에.
이게 안 돼, 봐봐.
그럼 이게 제일 좋은 거래요? 이렇게 말리는 게?
예.
햇빛에 말리면,
그러니까 이게 태양초.
예.
태양초.
이게 이제 말른,
이건 건조기도 안 넣고 그냥 이렇게만 완전히 말린다고요?
예, 이렇게 다 말랐잖아요.
어떤 게?
이게 이제 갈면 돼. 이거.
이건 갈면 돼요?
그냥 바짝 갈구면 돼.
이게 첫물 딴 거래요?
예.
아니, 고추가 첫물 딴 게 제일 좋아요? 두 번째 딴 게 제일 좋아요?
두 번, 세 번 좋아요.
아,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?
아이, 좋지, 이거.
아니, 첫물에 딴 게 좋아요? 두 번, 세 번에 딴 게 좋아요?
두 번, 세 번 딴 게 좋아. 이것도 좋아. 우리 맨날 이거 처음에 딴 거 다 먹어.
아이, 건물은 말리면 좀 검게 나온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는데,
예.
저물이 좋다.
첫물이 좋다고요? 아, 그럼 이거는 건조기도 안 넣고 그냥 그거 완전히 그런 태양초네, 태양초.
예. 그냥 소리 이거는.
그러니까
제일 좋은 거네. 그럼 이건 조금 더 받겠네요.
예?
가격은 조금 더 받겠네.
예.
아니, 그밖에 받지만 태양초를 많이 못 해요.
많이 못한다고요?
초가을이만 해 하면 추석 지나면 태양초가 안 돼. 아, 이게 날이 뜨겁잖아요.
추석이 지나면, 아, 며칠 지나면 안 된다고요?
더디 마르지, 더디.
설이?
더디 말라, 더디.
아, 더디만 늦게 마른다는 얘기지, 늦게.
빨리빨리 안 마르고.
야, 이게 말로만 듣던 태양초입니다. 말로만 듣던.
예.
아, 이거는 늦으면은 태양초를 만들기 힘들구나.
힘들어요. 이게 처음 딴 거 한 여덟 마리 있잖아요.
예, 날이 뜨거웠잖아요. 그러니까 태양초 말리기가 좋지.
어,
근데
예,
너무
많이 하는 사람들은 뒷고추가 나오니까 어디 처리할 데가 없어.
예.
그래 빨리빨리 기계에다 넣어서 말려야 돼.
어, 올해 고추가 잘 됐다 그러더라고요. 올해 고추가 잘 됐대.
예, 잘 된 집은 잘 됐어.
이 동네는 뭐 한 많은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별로
이 동네요. 그러면 이거는 팔면 얼마에 팔아요?
한 건 한 2만 원 받지 뭐요.
아 이런 놈
2만 원 받는다고요?
예.
파는 게 값이에요. 고추 파는 게.
예. 우린 이거 먹으려고 그래. 팔 건 없어.
아, 팔 건 없구나.
예, 먹을 거 말로 먹어. 팔 건 없어.
뭐 김장하고 고추장 장할 때 들어가고 뭐 애들 좀 주고 이러면은 뭐
예. 한 80근 말.
80건요?
예. 요렇게 말로.
그러니까 태양초를 하는구나. 팔 것 같은 건조기도 넣겠지.
못해요. 여간해서.
왜 못해요?
내가 살아야지.
<laughs>
못한다, 이거.
이 태양초가 왜서 좋나고 그러면
예, 예.
그 메주나 이제 저 누룩 있잖아요.
누룩이요?
메주나 누룩, 메주, 장하는 메주.
예, 누룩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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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 띄우잖아요. 띄워.
예,
띄우면은 뭐 쉽게 말해서 그 속에 좋은 성분이 뭐 유산균인가 뭐 그런 게 생긴다고 하는데 자세히 뭐 그런 지식은 별로 없지만 고추도 태양초를 하는 도중에 속에서 이제 그게 뭐라 그럴까?
예, 예, 예.
발효?
발효요?
그렇죠. 그런 식으로 속에서 이제 말라.
아, 그럼 그게 건조기다가 헹가하고 태양초하고는 발효되는 그 좋은 균 나오는 게 다르구나.
그렇죠. 그렇지. 그러니까 이걸 태양초는 말리는 기간이 기니까 안에서 발효가 돼요.
예.
그래서 이 냄새 자체가 좀 맛있는 냄새가 나.
어, 예.
근데 태양초는 따가지고 바로 말려버리니까
오, 예,
그런 어떤 속에서 발효 같은 게 안 돼. 그래서 하우스에다가 이제 넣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놔두면 비록 태양초는 아니지만은 그 속에서 어느 정도 이게 좀 발효가 돼요.
예.
발효가 돼. 그래가지고 이제 말리면 바로 말린 것보다 훨씬 더 고추가 태양초 가깝다.
어. 아, 제가 그 전에 보니까 시골에서요, 촌에서, 그 뭐 집에 장 담그고 김장하고 애들 좀 보내주고 이런 거는 싹 하우스에다 말리더라고. 기계에다 안 넣고.
그러니까 이제 하우스에다가 완전히 태양초를 안 하더라도 하우스에다가 넣어가지고 좀 이게 고추가 시들시들할 때까지 놔뒀다가 건조기에 넣으면은 태양초와 비슷한 그런 게 조금
그게, 예, 예.
되지.
하여튼 태양초가 좋대.
예.
맛도 좋고.
예.
근데 뭐 일반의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뭐 태양초 사는 게 쉽지 않아요. 말로는 태양초라 그러는데, 아이고, 촌에 집에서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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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리 이런 거는 사는 게 힘들지.
근데 뭐 조금씩 하는 사람들은 이 집에서 태양초를 하는데 많이 하는 사람도 할 수가 없어.
못하죠.
왜냐하면 뒷고추가 나오니까 빨리빨리.
빨리빨리 말로 돈만 들어야 되는데 막 빨리 말려갖고 빨리 해야지 뭐.
아니 돈만 돈보다가 한번 따면 많잖아요.
예.
그럼 또 한 뭐 10일이나 이렇게 또 좀 넘거나 있으면 또 따야 되니까 먼저 딴 걸 처리해야지 또 따지.
그래도 올해 고추가 잘 됐다 그러더라고.
잘 됐겠죠, 그럼.
잘 됐대요, 올해. 야, 고추 뭐 이게 많은 거지 뭐. 하긴 이게 많아도 뭐 김장하고 장 담그고 이러면은 고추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이게
예.
한번 따는데 한 10가마 정도는 생걸로 팔고,
예. 생걸로 판다고요, 10가마를?
요걸 이제 또 알았어요.
벌써 10가마 팔았다고요?
예.
벌써 10가마를 팔았대. 고추 부자, 부자. 이 정도면 뭐 고추 부자지 뭐.